주 안에서 모두 행복한 한 주를 보내셨습니까? 네. 이번 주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한 주를 보냈다라고 말씀하실 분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 김남숙 집사님께서 독감에 걸리셔서 일주일 내내 아주 힘든 한 주간을 보내셨다고 말씀하시네요. 우리 기억하시고 우리 김남숙 집사님께서 빨리 기운을 얻으시고 또 깨끗이 나으셔서 이전보다 더 힘있게, 이전보다 더 힘이 있어지면 누가 기둥이 부러진다고 걱정하는 분도 계실 텐데 <laughs> 네, 워낙 힘이 있으신 분이시라 우리 김남숙 집사님께서 빨리 회복하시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본문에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새해 신년을 맞아서 우리 마음을 다시 리셋하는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각오로 한 해를 출발하는 그것에 관하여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영광교회가 우리 이 영광교회라는 이 지붕 아래서 지역별로 혹은 연령별로 구역이라는 작은 텐트를 치고 거기서 한 달에 한 번 구역 식구들이 모여서 아주 즐겁고 재미난 교제의 시간, 그리고 함께 손을 맞잡고 기도하고, 그리고 좋아하는 찬송을 함께 부르는 시간, 그리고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나누는 그런 시간을 통하여 올 한 해 사랑이 충만한 교회, 우리 가운데 이 사랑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 구역장도 세워드리고 그리고 구역도 나누어 드렸습니다. 보통 구역 혹은 목장 모임으로 각 가정에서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교회가 시작되면 목회자가 맡은 일은 말씀을 맡아서 가서 교제도 하고 친교도 하고 또 준비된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이 보통의 일인데 좀 어려운 일이 좀 생겼습니다. 뭐냐면 제가 이 비자 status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신년부터 매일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그 학원을 가야만 그 비자 status를 유지할 수가 있게 돼서 여러분 구역 식구들께서 만나기 좋은 시간을 정하였는데 그 시간에 제가 못 갈 수도 있는 일이 벌어져 가지고 제가 당분간은 우리 구역 모임에서 함께 나누고 공부할 내용들을 이렇게 오늘 받으신 페이퍼로 이렇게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간을 내어서 여기에 있는 말씀들이 어떤 뜻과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구역으로 모이실 때 여기 몇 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들으신 성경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각자 깨닫고 느낀 바를 우리 여기 있는 그 질문을 따라서 함께 이야기해보고 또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은 기도에 관하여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목을 제가 능력 있는 기도라고 달아보았는데요. 이 능력 있는 기도 6가지 그 원리를 한번 간추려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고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제일 먼저는 우리가 기도할 때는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나의 연약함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한다 하는 점입니다. 우리는 부족한 게 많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족한 것이 많으니 야고보서에 따르면 우리에게 후히 주시고 그리고 야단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주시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갖지 못하여서 얻어야만 하는 것, 우리가 항상 부족해서 이렇게 채워지기를 바라는 것, 그런 마음이 있으면 다른 데 찾지 말고 다른 데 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들은요, 다른 데 가서 길을 찾고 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고래로부터 지금까지 없어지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점집입니다. 그리고 점을 치는 일이죠. 선거 때가 되면 많이 배웠다고 하는 이 정치인들조차도 점집에 찾아가서 점을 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왜 사람들이 점을 보려고 하는 줄 아세요? 자기가 가야 할 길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과연 하늘의 복과 하늘의 이 운이 어느 방향으로 나 있는지 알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 점쟁이를 의지하려 하고 과연 내가 뭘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느 길을 따라야 내게 이 복이 쏟아질지, 어느 길로 가야만 화를 면할지 이런 걸 전혀 모르니까, 예측도 못하니까 점집을 찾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가 부족한 것이 너무 많아서 우리는 기도하고 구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그 연약함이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게 한다는 이 말씀을 의지하고, 그리고 아무데나 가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데나 가서 길을 찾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지혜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는 그 순간 우리에게 후히 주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보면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루 먹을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 앞에 매일 기도하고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죄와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허물을 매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죄와 잘못과 허물이 있기에 기도해야만 하고, 오늘 우리가 먹을 양식을 위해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만큼 강하거나 힘있거나 그리고 충족하거나 충만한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러워한다는 이 모 아들 모 건희님 그 가족도 뭐 하나 부러울 거 없을 것 같지만, 그러나 그분들 마음도 지금은 애타고 간절하게 피할 길을 찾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한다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는 또 우리는 기도할 때에 매우 중요한 이것 하나를 놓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오직이라는 말씀은 전적으로입니다. 100% 믿음으로 기도하라. 그리고 조금도 단 1%라도 의심을 갖고 기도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믿음으로 구하고, 만약에 우리 마음속에 의심이 찾아오거든 그 의심을 싸워서 맞서서 그 의심이 사라질 수 있도록 그렇게 애쓰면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기도할 때 완벽하게 신뢰하고 믿고 기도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과 3년 동안 같이 동행했고, 더 심지어는 십자가에 달리셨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몸을 만난 제자들조차도 완벽하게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 못했다는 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 17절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 주셨답니다. 그런데 예수를 배웠고 모두가 기뻐하고 경배하는 그 자리에서도 마태복음 28장 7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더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전적으로 신뢰할 만한 하나님을 그 앞에 무릎 꿇고 고백하고 기도하면서도 우리가 완벽하게 전적으로 믿음을 갖고 기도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들도 그랬는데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우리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마음속에 어떤 의심도 찾아와서 우리를 흔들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요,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찾아옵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셨다고 말하고 수많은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아서 그들을 온전케 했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겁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뭔가 자신이 없었는지 예수님께 우리 아이들을 확실히 고쳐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 못하고, 예수님 혹시 하실 수 있으시면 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듣고 할 수 있거든이 무엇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도다 라고 그렇게 얘기해 줬어요. 그 얘기를 듣고 이 아버지가 정신이 번쩍 나서 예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제게 믿음이 부족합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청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이 굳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기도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의 믿음이 부족합니다. 나의 마음이 연약합니다. 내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라고 먼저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한 번 더 다룰 기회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우리 생각에 이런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겠다 라고 떠오를 때 그때 거기가 어디든지 간에 눈을 감고 아버지 하고 부르며 기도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해야지, 언젠가 하면 돼, 그런 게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구하라, 그러면 줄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도할 마음이 찾아오거든 그때가 바로 기도할 시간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미루어둘 기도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나중 기도라는 것 없다는 겁니다. 능력 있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즉각적으로 지체하지 않고 날마다 그 어느 순간에서든지 아버지 하나님 하고 부르짖고 찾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또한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기도의 원칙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뒤로 넘겨주세요. 네. 한 번 더 넘겨주세요. 아니, 앞으로. 네, 죄송합니다. 네, 순서 네, 바뀌었군요. 네. 네. 아닙니다. 뒤로 제가 바뀌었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우리가 영어로는 humble, 그러니까 그냥 점잖게 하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가 마음이 정말 어쩔 줄 몰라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그리고 우리가 정말 우리의 모든 마음과 자세를 낮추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먼저 성결하게 하라. 주 앞에서 낮추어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겸손하고 가장 낮은 자세로 하나님, 나는 의지할 데 없어서, 하나님, 나는 어찌할 줄 몰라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때때로는요, 우리의 마음이 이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긴박하여서 하나님 앞에 아주 이렇게 응급적으로 마치 사이렌이 울리듯이 요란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김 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낮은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기도는, 우리의 기도는 우리 자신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언제나 세계를 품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야고보서 4장 3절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지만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구하여도 기도하여도 응답되지 않는 기도는 이유가 있는데, 야고보서 4장 3절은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오로지 자기의 이기적인 욕심과 자기의 욕망만을 충족시켜달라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소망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겠습니다마는 그 모든 바람 중에 하나님께서 절대로 들어주지 않으실 만한 기도는 전적으로 나의 열망과 나의 헛된 정욕, 욕심이 담겨 있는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 기도가 응답된다 할지라도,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그게 나한테 영원히 복으로 남겠습니까? 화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gambler의 기도라는 걸 아시죠? Gambler들은요, 항상 이번 판에 내가 이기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습니까? 그 바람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gambler의 소망이 이루어져서 대박이 났다. 그게 그에게 큰 복이 될까요? 물론 그 순간에 통쾌하고 기분이 좋겠지만, 그러나 수많은 경우를 보면 gambler의 기도가 이루어진 것은 결코 복이 아니라 화가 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할 때 이것을 잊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내 자신의 욕심과 내 자신의 정욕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이 세계를 품는 기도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를 우리 모두는 다 암송하고 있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는 이 기도가 맨 앞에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기도할 때 항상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과, 그리고 우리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과, 그리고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리고 우리 관심 속에 들어와 있지 않지만 저 세계에 가려진 곳에 수많은 신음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이 기도를 우리가 빼놓지 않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그 기도를 기뻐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때조차도 도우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자 마음을 모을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성령의 능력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성령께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우리를 도우사 그 뜻대로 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달린 제목은 능력 있는 기도입니다. 이 말씀은 아이러니한 거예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데 그 기도가 우리에게 파워로, 능력으로 나타나는 이유는 능력의 성령님께서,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연약함을 부추겨 주셔서 우리가 마땅히 간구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능력의 성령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에 연약한 우리가 능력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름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늘 만나기 위해서, 늘 교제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이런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도움과 인도와 그리고 충만한 사랑을 누리는 통로가 되는 줄 믿사오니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6가지 말씀의 원리들을 우리 마음속에 새겨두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